블랙미러 같은 경우는 남들 다 볼 때 안 보고 이제서야 보기 시작을 했죠. 사람들이 뭐 재밌다 좋다 각종 짤들 돌아다니고 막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상하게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블랙미러 새 시즌이 공개가 됐잖아요. 그와 동시에 다시 핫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, 아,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시즌 1부터 감상을 시작을 했습니다. 시즌 1 같은 경우는 총 3개의 에피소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각 에피소드마다 1시간 안쪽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고 있다 보니까 왠지 나 빼고는 이거 다 봤을 것 같아. <laughs> 굳이 이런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그죠? 테레지님이 또 유튜브로 와주셨는데, 블랙미러는 맨 처음부터는 넷플릭스가 아니었습니다. 영국 드라마로 시작을 했는데 넷플릭스로 가면서 블랙 코미디적인 느낌이 사라지면서 어딘가 좀 평범해졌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. 맞아요. 저도 어디서 주워들으니까 이게 원래는 TV 시리즈로 시작이 됐다가 시즌 몇부터였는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시즌부터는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제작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어디서 주워 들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서야 블랙미러 시즌 1을 봤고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너무 만족하면서 봤고, 아, 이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을 시즌 1에서부터 충분히 공감대가 형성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총 3가지 에피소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1화는 공주와 돼지라는 에피소드입니다. 공주가 테러범으로부터 납치를 당하게 되고 황당한 조건을 걸면서 공주를 풀어주겠다라고 이제 협박을 당합니다. 근데 그 조건이 그 국무총리였나요? 어쨌든 되게 높은 그 정치인이 그 돼지와 함께 성관계를 가지는 장면을 전 세계에 동시에 스트리밍, 뭐 방송국 할 거 없이 동시 송출을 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공주를 풀어주겠다라는 황당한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. 그 사건을 통해서 타인의 고통을 오락거리로 소비하는 대중들을 비춰주면서 약간 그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로 좀 꼬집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보면서 되게 공감을 했던 게 뭐냐면은, 작품에서 그리는 거는 스트리밍이라든지 방송국 같은 걸로 인해서 그렸는데, 사실 지금 저희 카카오톡 같은 거 보면은 사고 현장 사진 아니면은 사건 현장 사진, 뭐 누가 뭐 폭행 사건이 일어났다든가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카카오톡으로 여과되지 않은 그 생날것의 영상들을 막 그 퍼다 나르고 있잖아요. 물론 뭐 안타까워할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그런 사건에 대한 그 경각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, 제가 느끼기에는 정제되지 않은 그런 자극적인 실제 사건 사고들을 퍼다 나르는 사람들, 이태원 참사 때 그랬죠. 여과 없이 이태원 참사 그 현장 사진들을 추모하는 그런 분위기에서가 아니라 그저 그 자극적인 그 시선에만 집중을 해서 그런 것들을 퍼다 나르는 행태가 정말 만연했어요. 각종 단톡방에서.
근데 그런 사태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 대놓고 막 이거를 즐기고 희덕거리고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그거를 퍼다 나르는 심리가 따지고 보면은 오락거리로 삼는 그런 심리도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공주와 돼지라는 에피소드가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2화 핫샷 같은 경우는 근미래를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. 자전거 페달을 막 밟으면은 그걸로 인해서 노동의 대가로 돈으로 얻는 것 같고, 통제된 상황에서 그 미디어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을 좀 그리면서 핫샷이라는 프로가 있는데, 지금으로 치면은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. 이제 거기에 나가서 발탁이 되면은 자전거 페달만 굴리는 거에서 벗어나가지고 좀 더 다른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등용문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 핫샷인데, 거기에 나가기 위해서 이제 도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아무리 개인이 노력해봤자 시스템을 뒤집기는 힘들다. 그리고 그거를 뒤집었다고 개인이 생각할 수 있을지언정 사실은 뒤집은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시스템 안에서 결국은 조금 더 성장한, 조금 더 나아진 환경에 있는 그 시스템 안의 구성원일 뿐이다 라는 것들을 되게 잘 비유해서 묘사한 작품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되게 냉소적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시니컬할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보고 나면은 마냥 기분이 좋아지는 작품은 아니에요. 어쨌든 시스템이 얼마나 무서운지, 그리고 그 안에서 개인들은 얼마나 무력할 수밖에 없는지 이런 것들을 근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해서 잘 묘사를 한 작품 같아가지고 요것도 재미있게 봤습니다. 내가 만약에 저 사회 구성원이었다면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저는 뭐 이렇게 시스템을 뒤집겠다 이런 생각도 못하고 핫샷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주인공 옆에서 똑같이 페달을 굴리는데 이거에 대한 문제의식 전혀 없이 그 상황에 젖어가지고 나는 당연히 페달을 굴리는 거고 페달을 굴리면서 소비하는 저급 코미디 프로그램들 이런 거에 막 깔깔거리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. 제가 만약에 그런 사회의 구성원이 됐을 때는 그 사람처럼 보여주는 자극에 노출되면서 이런 삶도 나쁘지 않아라고 <laughs> 생각하면서 단순히 페달만 굴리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좀 했고, 이게 2011년 작품이에요. 나온 지 10년도 훨씬 지난 작품입니다. 스포일러 얘기한다고 문제 삼을 분은 안 계시겠죠? 그 주인공이 결국에 마지막에 하고 있는 일이 뭐냐면은 스트리밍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가 되어 있습니다. 미래 사회에서도 스트리머가 각광받는 건가? 그러면 지금 이 나이트 시네마 활동하는 거를 좀 더 열심히 하면은 미래 사회는 나도 좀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가? 이런 재밌는 쓸데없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가장 흥미로웠던 에피소드, 당신의 모든 순간이라는 건데, 어떻게 보면은 사람 눈이 CCTV가 되는 거죠. 다 녹화가 돼서 메모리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언제든지 되돌려 볼 수도 있는 그런 사회의 모습을 그리는 작품입니다. 아, 내가 보고 있는 모든 순간이 녹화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순간순간 할 때가 있었어요.
근데 이 작품에서 그리듯이 신체에 그거를 심어가지고 그런 생각을 한 건 아니고, 제가 지금 안경을 끼고 있잖아요. 이제 안경에 카메라 같은 게 달려가지고 바디캠처럼 24시간 제가 보는 시선들이 녹화가 된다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문득 드는 순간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재밌거나 좀 황당한 일이 생겼는데 그 상황을 놓쳤을 때, 아니면은 억울한 일을 당해가지고 이거 증거 영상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느꼈을 때나, 구두로 이야기한 거를 나중에 막 딴 말하면서 뒤엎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 답답한 그런 그 마음을 느꼈을 때, 아, 내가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이 어딘가에 자연스럽게 녹화가 되어 있다면은 이런 상황들을 뒤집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럴 때마다 아, 막 좀 녹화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상상들을 간혹 가다가 한 적이 있었는데, 그거를 구체화시켰던 게 당신의 모든 순간이라는 작품입니다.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흐려진 기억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일들도 있었을 거고, 뭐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이야기도 있듯이 그냥 모르고 사는 게 오히려 득이 되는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텐데, 그런 윤리의식 없이 모든 것들이 다 녹화가 됐을 때 생기는 부작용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게 잘 그려내고 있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블랙미러 이거 다 챙겨보기 너무 힘들어서 아, 이거 뭐 손대기 좀 힘든데 이거 언제 다 챙겨봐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 시즌 1 3화 당신의 모든 순간 요 에피소드만이라도 꼭 챙겨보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만큼 이 블랙미러라는 이 작품의 정체성이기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강추하는 에피소드이고요. 시리즈의 제목이 블랙미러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단순히 검은 거울이라고 해서 블랙 코메디 같은 거를 빗댔나? 그 거울이라는 게 나 자신을 비추는 그런 그 도구로 많이들 사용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사회를 비추는 거울로 쓰고 싶었는데 블랙미러, 그 검은 거울이니까 이거를 마냥 행복하거나 그 밝게 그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좀 어두운 걸로 그리기 위해서 블랙미러라고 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게 나중에 찾아보니까 저희 핸드폰 화면 있잖아요. 핸드폰이 꺼져 있으면은 까만 거울처럼 마치 보이잖아요. 꺼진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보면은 내 얼굴이 비칠 때도 있잖아요. 그 꺼진 핸드폰 화면을 빗대서 블랙미러라고 제목을 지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디지털 기기의 액정 화면을 나타내는 겁니다 라고. 아, 나만 몰랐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뭐 블랙미러라는 작품을 이제서야 보기 시작했으니까 이제서야 알았는데, 진작에 관심 있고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미 다들 아시는 그런 이야기였겠죠. 제목 진짜 잘 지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 테레지님이 크리스마스 특집 에피소드가 소름이 끼쳐서 기억이 났습니다라고 하는데, 제가 블랙미러 정주행 시작했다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저 크리스마스 특집 에피소드를 언급을 하시더라고요. 거기까지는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냥 보세요라고 하셔가지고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블랙미러는 제가 짬짬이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 초콜릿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. 뭐 노래도 있죠, 그죠? 초콜릿처럼 심심할 때 하나씩 꺼내 먹는 그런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 카깡님이 환상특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저는 기묘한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 넷플릭스 시리즈물 기묘한이야기 말고요. 일본에서 제작한 기묘한이야기 시리즈가 있어요. 이 블랙미러보다 훨씬 더 오래된 작품이죠. 레전드 에피소드가 되게 많았어요. 네카마를 소재로 했던 작품도 있던 것 같고, 뭐 공중전화 박스의 그녀였나? 되게 소름 돋는 그런 에피소드도 하나 있었고, 황당하지만 엄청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작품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흥미진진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일본판 기묘한이야기 한 번씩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